뜻을 이루시는 하나님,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 이야기인데요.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 다 마치고 예루살렘에 선교 보고하러 가는데 가가지고 이 누명을 쓰죠. 헬라인 드로비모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갔다. 이 성전 모독죄거든요. 누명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은 성전 모독, 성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 이슈로 참 많이 논쟁을 했죠. 누명을 써서 재판이 정상대로 진행 안 될 걸 보고 자기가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가이사에게, 황제에게 상소, 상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하여서 로마로 압송돼 가지고 거기서 재판 받으려고 미결수로 배를 타고 호송되게 되죠. 알렉산드리아호라는 큰 배입니다. 아프리카에서 곡물 싣고 거기 이백칠십육 명이 타는 엄청난 큰 배예요. 그 배가 가이사랴에 들려갖고 바울을 싣고 이제 그 배가 아프리카로 가는데 이게 벌써 겨울이 시작되니까 지중해는 겨울이 되면 항해 금지예요. 너무 바다가 험해서 바다를 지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 일기를 보고 우리가 미항에 머물러서 겨울을 나자. 근데 백부장과 선주가, 선주와 선장이 백부장한테 아니다, 저 더 좋은 베닉스로 가서 나자. 그래서 억지로 베닉스로 가다가 가는 길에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큰 배가 마치 가랑잎처럼 십사 일을 표류를 하는데, 십사 일을 여러분 얼마나 정신없이 이 배가 표류를 하니까 짐도 버리고 기구도 버리고 버릴 걸 다 버렸는데 소망이 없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죽었구나, 두려움과 이 죽음의 그림자에 잔뜩 찌들어 있는데 그때야 바울이 딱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낙마하고 탈진한 사람들에게 소망의 소식을 전합니다. 어젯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 곁에 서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되기 때문에 아무도 안 죽는다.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바울의 그 얼굴에 환한 빛과 영적인 아우라 때문일까요? 사람들이 그때부터 바울을 믿고 따르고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정말로 어두울 때 세상 사람들은 다 소망을 잃지만 그때서야 바울 안에 있는 생명의 빛이 더 환하게 드러나게 되는 거죠. 정말로 바울의 말대로 십사 일간 표류했지만 그 배는 멜리데 섬에 좌초하게 되고요. 바울의 말대로 아무도 죽지 않고 무사히 최후 정박하게 되죠. 아무도, 모두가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자, 그러고 난 뒤 이제 오늘 우리 본문인데 우리 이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열나흘째 되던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 주는 줄을 짐작하고, 지금 팔백 킬로미터를 떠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십사 일 동안 팔백 킬로미터를 배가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정신없이 표류했겠죠. 근데 제일 마지막에 딱 도착한 곳은 어디냐면 이탈리아 반도 제일 끝에 있는 멜리데 섬.
여러분, 선장도 선주도 항해하지 말아야 될 때 무리하게 항해하다가 배는 표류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배가 마침내 가야 될 방향으로 마지막에는 딱 도착하게 하셔서 로마 제일 가까운 멜리데 섬에 도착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미친 왕 사울이 다윗을 죽이겠다고 십 년을 쫓아다니는데 다윗은 어쩔 수 없이 도망가죠. 근데 그 십 년 동안 다윗은 연단되고 다듬어집니다. 다윗은 훈련돼가지고, 그리고 그 십 년 동안 자기가 왕이 되었을 때 충신들, 개국 공신들, 그리고 자기의 장수들을 그 십 년 동안 다 얻게 되는 거죠. 모세는 사람 죽이고 그래야 미디안 광야로 애굽에서 탈출해서 도망가죠. 사십 년 광야에서 양치잖아요. 이름도 없는 삶을 사는데 사십 년 내에 하나님이 떨기나무에서 모세를 딱 부르시는 거 아닙니까? 사십 년 뒤에 봤더니 양들의 목자가 된 목자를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목자로 세우시고, 그리고 또 사십 년 광야 생활, 사십 년 먼저 광야에서 살았어요. 모세보다 광야를 더 잘 알고 더 잘 인도할 사람, 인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죠. 하나님이 미리 모세를 예비시키고 훈련시키셔서 광야 사십 년을 이끌어가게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사명의 사람, 하나님의 비전 안에 있는 사람은 불필요한 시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시간과 경험과 실수까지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배가 점점 섬에 가까워졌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 바울이 탄 배는 큰 배거든요. 대륙을 횡단하고 곡물을 잔뜩 싣고 삼백 명 가까운 사람을 태운 큰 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잘못하면 항구에 제대로 항구에 되는 게 아니니까 이게 잘못하면 암초에 걸려서 배가 다 깨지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배 사람들이 그걸 먼저 알고 자기들이 조그만 거룻배를 몰래 내려갖고 자기들만 도망가려고 하는 거예요. 옛날에 세월호 선장처럼. 그러니까 바울이 그러면 안 된다라고 명령하죠. 지금 뱃사람들이 다 빠져나가 버리면 나머지 수백 명의 사람들이 어떻게 그 배에서 육지까지 갑니까? 그랬더니 백부장의 군사들이 딱 가가지고 거룻배 줄을 다 끊어버렸어요. 그래서 거룻배를 다 떠, 떠내려 보내버린 거예요. 이제는 뭐 죽어도 살아도 같은 공동체가 돼버린 거죠. 아니, 떠나기 전에는 바울이 그렇게 떠나지 말자, 지금은 안 된다고도 말 안 듣더니 십사 일간 표류하면서 바울에게 있는 영적 권위가 드러나니까 이제는 바울이 명령하면 뭐든지 믿고 순종하고 거룻배까지 다 갖다 버릴 정도로. 여러분, 근데 사람들은 참 악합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항상 위기 때 나부터 살려고 하는 그 본능이 사람 안에 작용하는 것이죠. 자기가 선장이든 자기가 뱃사람이든, 아, 자기가 뱃사람이니까 오히려 사람들 먼저 챙겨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한 종류는 자리가 큰 사람이 있어요. 직함이 크고 명함만 커가지고 그리고 위기 때가 되면 오히려 그 사람 때문에 멤버들도 힘들고 본인도 괴로운 사람들. 근데 또 다른 부류는 사람이 큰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바이, 다이, 오늘 바울과 같은 사람이죠. 자기는 포승줄에 매이고 죄수로 끌려가고 있지만 위기 때 어둠의 때 다윗 안에 있는 그 밝은 빛이 환하게 드러나서 모든 사람을 그 바울의 가슴 안에 품게 되는 거잖아요. 한 사람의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 때문에 모두가 소망을 받고 위로를 받고 절망과 낭망을 이기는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자리와 직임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낭비하지 않아요. 우리가 그러한 인격이 되고 신앙이 되고 믿음이 되고 능력이 되고 연단이 되면요, 하나님은 때가 되면 그 사람을 반드시 켜진 등불은 등경에 올리셔서 집안 모든 사람을 비추게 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삼십삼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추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바울이 떡을 딱 가져다가 지금 배에서 멀미도 하고 혼비백산해 갖고 아무도 먹지를 못하는데 그때서야 떡을 딱 가져서 하늘에 축사하고 떼어서 주니까 받아 먹어요. 이 마침 하나님 앞에 성찬식 하는 것처럼, 애찬식 하는 것처럼 이제는 바울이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는다 그러면 다 그렇게 될 줄 믿어요. 바울이 안심하라 그러면 안심하고, 바울이 먹으라면 먹고, 바울이 기도하자면 함께 기도하고, 그 배에 헬라인, 유대인, 아프리카 사람들까지 전부 다 바울을 믿고 의지하게 됐다는 겁니다. 자, 우리 삼십팔 절 읽읍시다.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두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지금 그룹배도 다 버렸잖아요. 원래는 바다 가운데 세워놓고 작은 배 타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룹배가 없으니까 이제는 배를 최대한 가볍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들어가는데 다 또 끊어버려라. 이제 다 또 필요 없다. 가다가 배가 뭔가 우직직하고 부딪히면 거기서부터는 헤엄치고 들어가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곡식에 대한 미련도 없고 음식에 대한 미련도 없고 이제는 곡물도 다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는 배에 대한 미련도 없어요. 배가 다 깨어져도 괜찮다. 뭐만? 우리 생명만 구원을 받으면 좋겠다.
여러분, 한 보름 동안 위기를 겪고 태풍을 겪고 나니까 무엇이 중요하냐? 뭐가 제일 소중하냐? 그게 비로소 깨달아지는 거예요. 생명보다 중요한 것이 없다. 한 마음으로 그게 모아지는 거죠. 우리 성도 여러분, 건강하고 평안하실 때 먼저 깨달아야 될 겁니다. 내 인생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 마지막까지 내가 붙잡고 포기하고 놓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고, 너무 집착하고 욕심 부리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빨리 깨달아야 우리가 후회 없는 인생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십이 절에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였으나, 이제 헤엄쳐 갈 만한 거리가 되니까 군인들이 갑자기 급발진을 해요. 죄수들, 바울 포함해서 죄수들 헤엄쳐서 도망가면 로마 군법이에요. 죄수가 도망가면 군병들이 대신 죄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살에 나가기 전에 죄수들 바울 다 죽여버립시다 이래 된 거예요. 야, 사람들 너무하죠. 지금 보름을 바울의 말 때문에 위로받고 힘을 얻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눈앞에 육지가 보이니까 은혜를 싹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옛날에 요셉이 감옥에서 술관원장, 떡관원장 꿈을 해몽해주고, 떡관원장님 복직될 겁니다. 복직되고 당신이 잘 되거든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죠. 그래서 떡관원장이 복직됐는데 기억합니까 안 합니까? 사람은 기억 안 합니다. 사람은 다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오히려 나중에 원수를, 은혜를 원수로 갚기도 하고 배신하기도 하고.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한테 너무 기대하지 말고 너무 실망하지도 말고, 우리 자녀들 잘 키웠다가 너무 자녀들 때문에 슬퍼하고 분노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기억 안 해주면 누가 기억해요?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사람이 못 갚아주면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할렐루야. 우리 사십삼 절부터 읽어볼까요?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바울 하나 구하려고 나머지 죄수도 하나도 안 죽여요. 헤엄칠 줄 아는 사람은 헤엄쳐서 먼저 가라. 헤엄 못 치는 사람은 뭐라도 하나 붙잡고 다시 저 육지까지 헤엄쳐서 가라. 그래서 결과를 봤더니 한 명도 죽지 않고 다 구조됐다. 여러분, 이천 년 전에 보름을 광풍을 만나고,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이백칠십육 명이란 그 많은 사람이 배가 난파됐는데 여러분 한 명도 안 죽고 다 구조됐다. 이거는 사실은 기적이요, 기적.
하나님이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바울의 말대로 하나님이 이루시고 주의 뜻을 드러내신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 안전하게 상륙하고 봤더니 멜리데 섬, 마침 비가 주룩주룩주룩 오는데 거기에 있는 원주민들이에요. 이 바바리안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특별히 일행들을 불쌍히 여겨갖고 이백칠십육 명을 환대하는 거예요. 여러분, 풍랑 안 만났으면 더 좋았겠지만 풍랑 중에도 하나님은 가야 될 곳으로 그 배를 인도하셨고, 광풍 만나고 풍랑 만나서 지지도 고생하고 죽네 사느니 하는 때를 버티고 참고 지나왔더니, 그랬더니 환대하고 불을 피워주고 먹을 것을 주는 친절한 사람들도 만날 때가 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 중에 참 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나가시는 분들 참고 버티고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이때도 지나가리니 하나님께서 더 좋은 때를 예비하고 계실 줄 믿으시길 바래요. 때로는 참고 인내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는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뭐 내가 잘못해서 그러나 내가 죄지어서 그러나 아니에요. 우리의 고난은 죄와 상관없이 불어닥치는 유랄로 강풍처럼 우리에게 불어닥칠 때 그 속에서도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고 버티면 좋은 은혜 때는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환대했던 우리 원주민들, 여러분 환대는요 큰 은혜가 있습니다. 환대받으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쁩니까? 요번에 우리 교회가 나가의 교회 그분들 거의 일주일을 왔다 오셨다 가셨어요. 근데 환대하는 팀이 열 명 넘게 딱 팀을 만들어 갖고 그분들 안내를 하고 식사를 준비해 드리고 잠자리를 준비해 드리고, 나가의 팀이요, 제가 제주도 갔다 왔더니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막 눈물로 은혜를 받았더라고. 너무 환대받고 고맙다고 몇 번을 인사하고 가더라고요. 오늘 사도 바울도 뜻하지 않게 그 원주민들이 환대하잖아요. 그래갖고 삼, 삼 개월을 원주민들과 함께 살아요. 겨울, 그 겨울을 그 섬에서 지나가요. 잠자리, 먹거리 다 제공해 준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원주민들은 손해만 봤습니까? 원주민들은요, 그들이 환대함으로 바울 속에 있는 복음과 생명이 흘러갑니다. 자기들은 생각 못했을 거예요. 바울 때문에 그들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게 되고, 바울 때문에 그 섬에 있는 환자들이 치유함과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환대할 때는요, 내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환대하는 사람 속에 있는 가장 아름다운 영적인 선물이 환대하는 사람에게 흘러오는 것이 영적인 법칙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멜타 섬의 구원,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이 배가 도착한 첫날부터 하나님이 뭔가 역사하시고 빌드업을 하시는데, 도착하던 날 토인들이 불을 피우잖아요. 겨울에 여러분 다 헤엄쳐서 왔으니까 얼마나 쫄딱 젖고 추웠겠어요. 그리고 불 옆에 모여서 불을 쬐고 있는데 바울도 땔감 하나 집어넣으려고 이 나무를 하나 집었더니 하필이 그 나무 속에 뱀이 숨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불에 가까이 가니까 뱀이 놀라갖고 바울의 손을 확 물어버린 거 아닙니까? 바울의 손끝에 뱀이 대롱대롱 매달린 거예요. 토인들이 그걸 다 봤어요. 그럼 그 토인들은 그 뱀이 어떤 뱀인지 더 잘 알 거 아니에요. 토인들이 뭐라 그럽니까? 이 사람은 분명히 사람을 죽인 살인자다. 죄수라고 하더니 바다에서는 구원을 받았으나 천벌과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이 사람들이 이제 분명히 몸이 부을 거야, 분명히 거품 흘리고 죽을 거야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한참을 지나도 바울이 안 죽어요. 바울이 먹으면서 멀쩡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다음 뭐라 그럽니까? 신이다. 신이 우리 가운데 오셨도다 하면서 깜짝 놀라는 거죠. 거기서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 드러나죠. 먼저에는 이 뱀이 물은 것이 천벌받은 사람인 것을 증명하는 징표가 됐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오히려 뱀이 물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특별한 하나님의 기적의 사람인 것을 증명하는 도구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요, 풍랑을 만나도 빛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아무리 뱀에게 물려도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이 기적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그 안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능력이 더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기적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도 우리 가정에도 기적을 주셔서 강팍한 마음들이 좀 녹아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빛이 드러나게 하여 주셔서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는 그 말씀의 능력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셔서 구원받을 자가 구원받고 치유받을 자가 치유되고 변화되는 가정들이 변화되는 소망 가운데 꼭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는 사람, 아마 로마 관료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사람은 개인이 사흘이나 그 많은 사람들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가지고 그들을 대접합니다. 그들을 섬겨요. 근데 그 집에 딱 가보니까 마침 그 보블리오의 부친이 이질과 열병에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딱 안수하죠. 즉시 낫습니다. 그 소문이 퍼지면서 섬 안에 있는 수많은 병자들이 바울에게 와서 다 기도받고 다 복음을 전해 듣고 전부 다 구원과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전성에 의하면 나중에 이 보블리오는 멜리데 최초의 감독이 되었고요. 나중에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이 여기가 멜타 섬인데 멜타 섬에 가보면 지금도 카타콤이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박해 시절에 카타콤에 숨어들어서 목숨을 바치면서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이고, 지금도 바울 항구가 있고 성바울 성당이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놀라운 거는 이 멜타 섬이 불과 일, 이십 년 전만 해도요, 주민의 구십팔 퍼센트가 예수 믿는 사람, 지금도 구십 퍼센트가 넘게 예수를 믿어요. 이게 놀라운 일 아닙니까? 우리나라 강화도만한 섬이거든요. 근데 그 강화도만한 섬에 세상에 교회가 삼백육십 개가 세워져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도 모르게 그 일행들을 이백칠십육 명을 영접하고 환대하고 바울을 영접했더니 그 바울을 통해서 주어진 복음이 그들의 생명을 살리고 대대손손 후손들을 전부 다 구원받게 하는 축복의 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삼 개월이 지나고 난 뒤에 이제 로마로 다른 배를 타고 떠나가는데 얼마나 고마웠던지, 아, 삼 개월 동안도 먹이고 재우고 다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로마까지 잘 가라고 식량을 채워주고 곡식을 채워주고 인사하고. 여러분, 세상에 제일 고마운 일이 뭔 줄 압니까? 나 예수 믿게 하고 나 생명받고 구원 얻게 한 것이 그렇게 두고두고 고마운 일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 많은 사람들이 모태신앙으로 태어날 때부터 예수 믿었겠지만요, 진짜 평생 어둠의 시절을 살고 암흑의 시절을 살다가 예수 믿으니까 이렇게 좋고 감사하고 이제는 어떤 절망도 이겨나가고 내가 그전에는 다 내가 책임져야 되는데 주님 안에 있으니 걱정도 근심도 염려도 없는 그런 삶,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삶입니까? 예수 믿게 하는 것이 제일 큰 은혜고 제일 큰 선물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가을에는 한 사람씩 전도하십시다. 예. 한 사람씩 전도하십시다. 전도하십시다. 할렐루야. 예, 전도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예. 그 다음에 그 바울이 탄 배가 수라구사로 레기온으로 부디올로 거쳐갔고 마침내 로마로. 자, 우리 이십팔 장 십사 절 읽읍시다. 십사 절 시작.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광풍 만나고 뱀에 물리고 겨울을 만나고 그래도 마침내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신다는 거예요. 바울이 로마 가가지고요, 전성에 하면 열두 평쯤 되는 집에 가택연금이 돼갖고 이 년을 셋방살이 하죠. 이십팔 장에도 나오죠. 쇠사슬에 매여서 옆에 군병이 방에 늘 같이 지내고 바울은 그 가택을 벗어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뭔지 압니까? 바울이 로마에 갔더니 이백칠십육 명의 그 사람들이 로마 전역으로 흩어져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바울의 소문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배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리고 우리가 삼 개월 동안 섬에 머무는 동안 뱀에 물렸는데 안 죽더라. 그 사람이 안수하고 기도하는 사람마다 고침을 받더라. 바울이 어디에 갇혔냐 하면 바울이 갇힌 집이요, 시위대라는 동네 안이었어요. 시위대는 뭐냐? 왕의 궁전을 둘러싼 귀족과 장군들과 장수들, 그리고 왕족들이 모여서 왕을 지키는 일만 명 정도가 사는 그 동네를 시위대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 소문이 퍼지니까 시위대 안에 있는 힘 있는 브이아이피들이 기회가 나면 바울을 찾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는 바울이요, 빌립보고 데살로니가 가는 데마다 깡패들이 쫓아오고 가는 데마다 자객이 쫓아오고, 근데 이 셋집에 있는 동안은 로마 군병이 옆에서 같이 묶여있고 밖에서 지키니까 세계 최강대국 군사가 지켜주는 중에 이 년 동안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만 했더니 로마 전역에 복음의 역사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이 년 지나고 난 뒤에 이백오십 년 뒤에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틴 대제가 로마의 기독교를 공인하게 되고 삼백팔십 년에 데오도시의 황제가 로마를 국교로 선포해버립니다. 사실은 그 기독교가 그때 퍼져갈 때 로마 인구의 칠 퍼센트, 팔 퍼센트밖에 예수를 안 믿었어요. 우리나라 삼십 퍼센트 예수 믿을 때도 기독교 국교 안 됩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바울이 셋집에 있는 동안 가장 핵심의 요직에 힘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해놨더니 그 복음의 능력이 있어서 로마 전역을 복음화해버렸고, 그 다음에 그 복음이요, 그 다음에는 로마의 그 도로, 군사, 행정망을 타고 온 로마 제국으로 복음이 급속하게 흘러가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오늘 지금 우리가 아는 대로 영국이니 프랑스니 독일이니 모든 독일의 나라가 전부 다 기독교 나라가 된 것은 바로 이때 바울이 이 년 동안 셋집에서 복음을 전했던 역사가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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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년 안에 유럽 대륙 전체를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버렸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사람은 때때로 풍랑도 만나고 뱀에도 물리고, 사람은 때때로 죽을 위기 가운데 몰리지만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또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